자, 오늘 마지막 아침 조식하러 나왔습니다. 마지막 아침 식사고요. 뷔페가 진짜 최고였는데 마지막 아침 식사 찍고 형들이랑 식사 같이 하고 나서 다음 일정들을 소화할 것 같습니다. 이제 마지막이라고 하니까 아쉬운 마음이 커진 것 같습니다. 콘프로스트 먹나요?
잼의 종류가 너무 많은데
어우.
뭘 먹는 게 좋을까?
<laughs>
블루베리 이걸로 정했다.
Wow. Good. 아침 식사를 샌드위치에서 먹을 것 같고 여기 있는 콘프레스트도 같이 먹을 것 같습니다. Wow. 오늘 마지막 아침 조식이고요. 샌드위치랑 닭가슴살 계란 조금 clean하게 했어요. 감자랑 시리얼. Morning. 네.
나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I come give you.
지금 따라오래.
어제 친해지신 분인데 저한테 옷 선물로 주고 싶다고 하셔서 같이 저한테 줄 게 있다고 따라오라고 하시더라고요. 우와.
진짜.
Thank you.
3.
Yeah. Oh. Wow. Wow, thank you, thank you.
1, 2, 3.
Wow. Oh, thank you. UAE 옷 단체복 선물로 받았어요. Thank you, bro.
Okay.
Yeah. 저기 세 개 다 줬어요.
Yeah.
Yeah.
선물 받은 거를
야, 나 딱 맞아.
그러니까요.
형이 딱 맞으면 저도.
사진 찍어서
야, UAE라고 써있지도 않아.
오,
그냥 체육복이야.
괜찮은데?
옷을 입어봤는데 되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
국가 이적했어.
<laughs>
안 하면 안 써졌어서 더 좋아.
와,
어쩐지 이게 너가 나 이게 맞을 리가 없지. 너가 나보다 큰데.
옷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입어서 인증샷을 해봅니다. 저희가 이제 가기 전에 단체 사진 찍기로 해서 바닷가 가서 사진 찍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단체복 입고 그리고 트렁크 입고 찍기로 해서 이렇게 옷을 또 갈아입고 왔습니다. 와우. <laughs> 옷을 또 깔끔하게 입고.
단장님 자리. 단장님 자리.
아, 와우. <laughs> 야. 왔습니다. 네. 자, 오늘 이제 두 번째 점심 식사고요. 네, 오늘 이렇게 디저트랑 초코 디저트. 와.
야, 이거 진짜 떡국 와 맛있어.
와. 오늘 이제 마지막 마무리로 이제 직결해서 공항으로 가가지고 귀국할 것 같아요. 그래서 마지막 호텔에서의 영상일 것 같습니다. 이제 저희는 오늘부로 아랍에미리트 아지만에서의 일정들은 모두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공항에서 비행기를 탔고요. 이제 비행기 타고 이제 한국으로 귀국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맛있습니다.
이거 불 켜지면은 기내식 나오는 거 아니야?
그런 것 같은데.
그러니까 기내식 때 웃기잖아.
먹고 또 먹으면 되지 뭐. 많이 먹어. 파스타예요? 어. 닭고기랑 파스타.
자, 이제 저희가 귀국하기 전에 선수분들 모두 이제 메달이랑 트로피 메고 귀국할 것 같아서 이렇게 또 준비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한국에 잘 귀국했고요. 아시아 선수권 아랍에미리트 아지만의 일정들은 여기서 이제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16년 만에 대한민국이 이제 아시아 선수권에서 종합 우승을 하게 돼서 좋은 쾌거를 이루었고, 그리고 또 제가 이제 6개월이라는 긴 시즌 동안 그래도 또 힘들었지만 좋은 결과로 보답이 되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이번 일주일 동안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또 함께 힘써준 대한보디빌딩협회 회장님, 그리고 임원분들, 그리고 선수분들, 감독님, 코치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정말 즐거웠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첫 국제 대회였지만 이 첫 단추들이 제게는 너무 행복하고 즐거운 추억으로 남았던 것 같아요. 이제 이번 계기로 더 열심히 또 보디빌딩에 열정을 갖고 시합이나 운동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번에 아시안게임 성적이 좋았잖아요. 뒤에서 헌신해주신 감독님이 있으셨는데 감독님께 감사의 인사 한마디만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제가 이번에 이제 5번째 해외 시합을 이제 뛰었는데, 그전 감독 코치진, 뭐 협회 임원분들도 잘 하셨지만, 이번에 함께한 최유철 감독님, 최원호 코치님 너무나 헌신적으로 해주셔가지고 감동받았고, 그러니까 한 팀이 돼가지고 남자 선수들이 또 단합된 부분도 아주 컸던 부분 같아요.
코치.
감독님과 코치님이 이끌어 주셔서 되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하여튼 선수들도 노력했지만 감독 코치님들도 노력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이제 오늘 귀국인데 그래도 모두 다 기분 좋게 그리고 좋은 성적 거둬서 정말 좋습니다. 팀 코리아 화이팅!
일단은 처음 국제 시합을 아시아선수권을 나와서 처음에 부담감이 좀 컸던 게 이 시작을 어떻게 끊어진다고 생각하는 거를 마음속으로 알고 있지만 단합된 마음으로 잘 시작하고 싶어서 일단은 기세가 중요하다 생각해서 열심히 했습니다. 결과가 다행히 좋아서 처음 시작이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준비하면서 코치님이랑 감독님이랑 제가 들었던 거와는 다르게 되게 선수들도 그렇고 코치와 감독님들도 본인의 위치는 상관없이 같이 운동했던 사람들의 마음을 같이 생각하면서 서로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고 그리고 뭔가 조금 하나라도 더 도움이 될 수 있게끔 많이 도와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게 되게 감사하고 그리고 이 분위기를 가운데서 이끌어주시면서 등치는 굉장히 크지만 가벼운 말투와 그리고 유머러스한 이 행동으로 저희를 잘 끌어주신 최유철 감독님 그리고 이하 코치님들께 굉장히 감사합니다. 팀 코리아 파이팅!
네, 안녕하세요, 감독님. 저 송시훈입니다. 저 이제 슈렉 탄. <laughs> 이번에 탄을 좀 상한 걸로 잘못 발라서 어떻게 보면은 무대에서 좀 큰일 날 뻔하기도 했는데 잘 수습해 주셔서 감사하고, 대회 기간 동안 여러모로 많이 신경 써 주셔서 좋은 성적으로 보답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번에 같이 와서 좋은 일들도 많이 겪고 즐거웠던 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독님 안녕하십니까, 이민환입니다. 예전에 우리 전국체전에서 제가 상당히 힘들었을 때부터 도움을 많이 주셔가지고 기억에 남는 분인데, 이번에도 아시아 와서 정말 많은 도움을 주시고 열심히 훈련을 도와주셔서 정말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이번에도 금메달 2개나 딴 것도 감독님의 도움이 거의 다 하나리.
<laughs>
감사합니다.
감독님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우리나라 팀이 성적이 되게 좋게 나왔는데 보이지 않게 뒤에서 선수분들 한 분 한 분 케어해 주시고 그리고 여러 가지로 저희 서포트 열심히 해주셔서 이번에 우리나라 팀이 좋은 성적을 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대한민국 팀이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도록 옆에서 유심히 응원을 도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대한민국 팀 코리아가 16년 만에 아시아의 최정상에 서게 됐는데 그렇게 최정상에 설 수 있었던 것도 물론 선수분들의 노력도 있지만 그 선수들의 노력이 더 빛을 발할 수 있게끔 보이지 않는 곳에서 힘써주신 감독, 코치, 그리고 회장님, 그리고 단장님께 모든 이제 임원분들께서 옆에서 도와주셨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저도 국가대표로서 이제 해외 시합을 나오면서 매번 느끼는 거지만 정말 이번 팀 코리아 정말 역대급 팀워크를 가지고 경기에 임했던 것 같고 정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선수들이 무대에 잘 올라갈 수 있도록 컬러링부터 펌핑 그리고 선수들이 어려운 상황이 생기면은 바로바로 해결해 주시는 모습을 보면서 역시 우리 팀 코리아가 하나 될 수 있다는 것을 좀 느꼈던 것 같습니다. 끝으로 선수가 잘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결국에는 우리가 태극마크를 달고 조국을 빛내기 위해서 대한민국 국가대표라는 것은 변함이 없고 우리 모두가 국가대표이기 때문에 이 가운데서 우리가 이런 좋은 성적을 냈다는 건 정말 축하할 일인 것 같고 감사한 일인 것 같습니다.
먼저 최유철 감독님이 무대 뒤에서 첫날부터 마지막 날까지 제일 고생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선수들이 덕분에 조금이라도 더 잘 준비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더 좋은 성적 나올 수 있었고, 최원석 코치님도 마찬가지로 열심히 여기저기 뛰어다니시면서 선수들을 케어해 주시고 싸울 것 좀 싸워주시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고 하시니까 선수들이 다들 좋은 성적으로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먼저 이번 대한민국 국가대표팀이 이번 아시안게임에서 16년 만에 종합 우승을 달성해서 너무 좋은 성적을 거두고 한국으로 돌아가게 됐는데, 코치에서 감독 코치님들이 정말 선수들을 위해서 두발 불이 나게 뛰어다니시면서 선수들 잘 케어해 주시고 도와주셔서 이렇게 좋은 성적을 가지고 한국으로 귀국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한국 선수들을 배려해서 많이 도와주시고 움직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독님, 아시아 선수권 준비해 주시고 이렇게 마지막까지 마무리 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사실 저희가 어색한 것도 있고 걱정 많이 했었는데 감독님께서 그런 부분을 많이 해결해 주시려고 노력도 많이 하시는 부분에서 저희가 마음 놓고 즐겁게 잘 마무리하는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 뵀으면 좋겠지만 혹시나 못 만나 뵙더라도 지금처럼 우리 대표팀 잘 이끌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되게 즐거운 시간이었는데 다음에 또 <clears throat> 이런 재밌는 시간 함께 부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덕분에 너무 재밌었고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한국팀 5일 동안 많이 힘드셨을 텐데 잘 이끌어주셔서 감사하고 좋은 성적 거둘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이번 대회 때 처음 뵀는데 맨 처음에 좀 어색하고 그랬는데 많이 선수들 많이 챙기시고 남녀 선수들 다 탄작업이랑 펌핑이랑 이런 거 하시느라 너무 고생하셔 하는 말 전해드리고 싶고요. 다음에 또 이런 자리에 뵙게 되면 이번 대회보다 더 친근감 있게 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저희가 이제 인원이 많았는데 그 인원들 한 분 한 분 신경 써주면서 이제 무대 올라가기 전까지 비교적 이제 좋은 컨디션으로 좀 원활하게 잘 준비하고 잘 올라갈 수 있어서 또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신경 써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